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분석해볼 종목 예, 금양 종목인데 최근 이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는 이차전지 관련주죠. 배경 좀 살펴보면 현재 뭐 전 세계적으로 이 전기차에 대한 수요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습니다. 그에 따라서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배터리의 수요도 당연히 늘어나고 있는데 이 배터리의 주 원료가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이 양극재이고, 이 양극재의 재료에는 뭐 니켈이라던가 망간이라던가 리튬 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이 중 이 리튬의 품귀 현상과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작년 하반기 리튬 관련주들이 많은 관심을 받았었는데, 어, 올해 들어서는 이 로봇 관련주라던가 또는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시장에 부각을 받으면서 뭐 전기차나 이차전지 섹터가 한동안 잠잠한 모습을 보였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이 정부에서 신성장 사 점 영이라고 부르는 이 전략을 발표하면서 다시 한번 관심세를 받고 있는데, 이 신성장 사 점 영 전략은 미래 기술이나 디지털 전환 등 이 세 개 분야의 십오 대 프로젝트를 계획하고 있고, 이 중 올해 삼십 개 이상의 정책이 추진될 예정이며 이 배터리 분야도 팔조 원 이상 투자가 될 계획입니다. 그에 따라서 이 금양의 주가가 최근 다시 한번 관심세를 받고 있는데, 지금 보유하고 계신 우리 주주분들 뭐 언제 매도 타이밍을 잡아야 될지 또는 이 조금 더 홀딩을 해도 될지 고민이 많으실 것 같은데, 제가 오늘 영상으로 이 고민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. 이 금양에 관련된 주요 이슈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팩트 체크해보고 앞으로 이 금양 주가 전망과 매매 전략까지 모두 알려드릴 테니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 보시고요. 혹시 지금 좀 바빠서 영상을 끝까지 보기 힘들다, 나는 이 금양 매매 전략만 빠르게 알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삼십 초만 집중해 보시기 바랍니다. 제가 칠 대 증권사 보고서에서 핵심만 딱 추려서 만든 주가 분석 및 매매 전략집 무료로 공개하겠습니다. 바로 내용 살펴보면 재무 상태와 성장성 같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가치를 분석한 펀더멘탈 자료와 수급량과 매물대 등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정리해놨고, 아직 시장에 발표되지 않은 미공개 재료 및 일정, 그리고 목표 주가 및 매매 전략까지 전부 나와 있기 때문에 현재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이나 또는 이 신규 진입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필수적으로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이 매매 전략집은 늘 제 영상 보고 응원해 주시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감사의 의미로 비용 없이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만 오랜 시간 공들여 만든 자료 무료로 보내드리는 만큼 제 채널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필요하신 종목에 이 종목명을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는 대로 한 분 한 분 매매 전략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른 유튜버들 보면 매일 상한가 가는 종목을 알려주겠다, 혹은 뭐 한 달에 이 백억을 벌게 해주겠다, 이런 허무맹랑한 얘기들을 많이 하시던데, 저는 그런 근거 없는 허황된 얘기하는 게 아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칠 대 증권사에서 나온 보고서 일일이 제가 확인해서 이 핵심만 딱 추리고 기업 이 탐방을 통해서 얻은 미공개 재료와 목표 주가 딱 정리한 정확한 이 팩트를 기반으로 만든 자료입니다. 저는 이 팩트에 기반한 자료만 저희 구독자 분들께 이 보답의 의미로 보내드리는 거고, 자료 받아서 직접 보시고 아, 이 종목이 뭐 목표하는 주가가 얼마구나, 앞으로 어떤 일정이 남았구나 직접 체크하셔서 매매 여부에 참고하시면 되는 겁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배너에 연락처로 종목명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, 저희는 본론으로 돌아가서 다시 종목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이 금양 같은 경우에는 이 이차전지 사업이 주 사업군이 아니라 기존에는 이 발포제 사업을 주 사업으로 영위하던 기업입니다. 어, 발포제 사업이 아직도 이 매출 비중 오십 퍼센트를 넘기고 있고 세계 발포제 시장에서 이 사십 퍼센트가 넘는 시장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, 어, 사실 이 실적 같은 경우에는 이 매출액은 일 퍼센트 감소하였으나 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각각 삼십사 퍼센트, 백삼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등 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. 어, 하지만 이는 단순히 이 펀더멘탈적인 수치이고 실질적으로 이 금양의 주가를 움직이게 될 주요 포인트는 따로 있습니다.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매매 전략집 삼 번 미공개 재료 및 일정에 그 해답이 있습니다. 영상 보시는 분들 위해서 살짝 힌트를 좀 드리면 요즘 이 신성장 사 점 영 전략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올해 들어서 이 윤정부가 밀고 있는 핵심 경제 정책인데 반도체나 이차전지 등 이 삼십 개 이상의 산업군을 대상으로 올해만 이 백조 원 이상의 투자가 계획된 초대형 프로젝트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는 사월에 이 신성장 사 점 영의 일환으로 이 신규 정책이 하나 발표되는데 이 정책이 바로 앞으로의 이 주가를 결정지을 핵심 포인트입니다. 이 정책의 내용과 발표 일정이 매매 전략집 삼 번에 들어있으니 우리 주주분들과 신규 진입 하시려는 분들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며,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 매매 전략집 보내줄 테니 뭐 돈 달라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 채널 이 성장해서 더욱 많은 분들이 이 정보 받아가고 다 같이 수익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.
어, 아래 배너 연락처로 문자 보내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 꼭 받으셔서 사월 초대형 재료 미리 체크하시고 발표 일정에 맞춰서 수익 잡아가시길 바랍니다. 자, 오늘 종목은 여기까지 보고 다음엔 더 알찬 분석 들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정프로였습니다.